천재 작가라며 자신을 홍보하던 지성민. 지난해 8월 글쓰기 학원을 폐원하고 석 달 뒤 재림 예수로 등장합니다. 그리곤 지구 종말을 주장하며 기부금을 받기 시작한 거죠. 우리는 금성에서 왔다는 그를 찾아 나섰습니다. 예수 호소인은 한 카페에서 동영상 제작을 하고 있었습니다.
그냥 평범한데요.
재림예수
맞아요. 저희가
MBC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 제작자인데요.
좀 당황한 것도 같은데요?
재림예수가 됐다고 했길래 저희가 어떻게 됐는지 좀.
이 책을 읽고 있어요.
이 책이요?
선생님이 들어서 올해 나왔을 때 다 읽고, 책에 보면은 네네. 저 아내는
아내가 있어요?
예.
부모하고 가족하고 연을 끊으라면서 자신은 아내가 있어요?
그러니까.
네.
가족들하고 안 끊고 이제 한 번만 옮겨주는 게 이게
책이 아니, 제가
협상했고 막 이랬다고
책을 못 찾고 다 있어요.
네.
저번에 보면
네네네. 제가 이건
이거 23년 이렇게 이게 대세가 찾아와갖고 이게 붙어 있어요. 이게. 가방에 다 있다고. 주다가 그 가방에 같이 얘기 안 하고
자칭 재림 예수가 자리를 뜨자 출판사를 운영하는 아내가 목소리를 높입니다.
재림 예수시면은 이제 너무 이제 부모하고 가족하고 이혼하고 하는 것 자체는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
본인들의 잘못은 없으며 모든 건 그들의 선택이라는 겁니다.
에휴.
지금 굉장히 무리하시는 거예요. 이 시간이 저희가 하나로 되게 소중한데.
그러면 저희가 소중한 시간을 얘기 들을 수 있는 방법
없습니다. 저희가 만나서 다 만나드릴 수 없잖아요. 저희가 하루에 수백 명씩 이메일이 오고 찾아오는데 그걸 어떻게 다 응대합니까?
말씀하실 분은 저희 지금 없으신 거죠?
나는 이제 뭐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모든 부분 네, 이제 가주세요. 저희 10분 얘기했습니다.
끝까지 그는 재림 예수라 주장합니다. 우리는 그에게 재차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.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만 어떠한 답변도 없었습니다.
고전적인 오프라인 이단에서 유튜브나 SNS 환경을 이용한 온라인 환경으로, 온라인 이단 사이비 종교로 어떻게 보면 지금 정착되고 있는 추세이고.
같은 유형이 온라인을 뒤덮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죠. 결국은 그가 원하는 것은 경제적인 돈이겠죠. 다른 것과 다르게 이러한 어떤 종교성을 빌미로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에는, 그리고 또 그 수요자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그것을 스스로 돈을 바치게 하고 그 부를 착취한다는 점에 있어서는 가중처벌이 필요한 종교 범죄자라고 할 수 있겠죠.